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사람은 민트펠릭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분이 조금 좋습니다. 그러면 왜 기분이 좋은가 물으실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내가 시계를 구매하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짝퉁 시계를 샀습니다. 그런데 짝퉁이라고 하면 진품보다는 가격이 월등히 저렴한 것입니다. 그런데 색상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쁜 것입니다. 그런 짝퉁을 구입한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도 살면서 한두 번 이상은 모두 다가 짝퉁을 경험해 봤을 겁니다. 짝퉁도 짝퉁 나름입니다. 질 좋은 짝퉁은 정품 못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짝품을 구입했느냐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린 빨강색 시계가 바로 정품 지샥을 모델로 복각을 해서 나온 짝퉁 지샥입니다. 그런데 상당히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정품만을 고집하는 제가 짝퉁을 샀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까? 있습니다. 왜? 짝퉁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이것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을 판매한 판매업자에게 수익이 발생했죠.
이 짝퉁 시계를 판매업자에게 납품한 납품업체에 수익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원래 납품업체에 이 시계를 넘긴 공장에도 수익이 발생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발생했습니다. 그러니 수많은 이 소비로서 짝퉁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 또한 이사가 또 과거에 말했습니다. 롤렉스도 50원짜리부터 수천만 원짜리 수억 원을 호가하는 롤렉스가 있다고 이사가 또 과거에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짝퉁 시계를 사가지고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거는 또 처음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아니고서야 다 우리가 생활하는데 편리함을 위해서 부가적으로 사용하고 또 소비하고 또 재활용되고 그러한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좀 짝퉁이면 어떻습니까? 짝퉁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한테 물을 것입니다. 짝퉁은 불법이고 나쁜 것이 아니겠습니까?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립니다. 제가 보여드립니다. 여기 지샥이라고 써있죠. 여기는 뱅크라고 써있습니다. 뱅크라고. 디자인은 같아 보이지만 브랜드명을 다르게 써놨습니다. 양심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법이 아닌 겁니다.
최소한 브랜드명은 다르게 써놨다 이 말이에요. 양심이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왜 그걸 차단시켜요? 왜 막아요? 짝퉁도 이렇게 고품질의 물건을 생산할 수가 있는데 왜 잘못됐냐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를 다르게 달고 나오는 이러한 제품들은 짝퉁이라도 가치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협한 사고에 매이지 말고 확장대호로서 여러분의 마음을 좀 넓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뭐 상황이 그렇게 좋아서 여유를 가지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쫓기는 마음과 편협한 마음을 가지면 그 누구 손해입니까? 결국에는 내 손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넓은 마음으로서 생활하시라는 것입니다. 여유 있는 마음 자세로서 생활하시라는 뜻입니다. 장마의 여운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 무더위를 여러분들 잘 넘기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